최찬율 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찬율 TV예요. 잠깐만, 카메라 조정 좀. 자, 오늘은
오늘은
창공 스트림과 스타포스가 아닌
어스가 아니야. 아니, 스카보스를 구한 게 아닌 신장
신상 배틀리전 코아 짜자잔. 사이의 하루의 핫소스판과 달팽이의 밀크 요팡을 먹어볼 거예요. 그럼 바로 뜯어 가볼까요? 슝슝슝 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먼저 할래? 뭐 먼저 할래?
카드.
카드. 자, 카드 창공 스트림입니다. 양은
배틀리전.
배틀리전 한 팩에 6장 들어있고요. 한 박스에는 배틀리전 20팩 들어있을 거예요, 아마. 아, 맞네.
맞아, 스물.
배틀리전 20팩 들어가 있어요. 창공 스트림은 30팩 들어가 있고 한 팩엔 5장이에요. 오! 내 옆에 안 나와.
진짜. 뭐야 이게?
설명서네. 자, 바로 뜯어볼까요? 여기 남아있던 3팩 먼저 까볼게요. 자, 저의 목표는 망나뇽 특인입니다.
그리고 저 케이크하고 한 개씩만.
K카드 나와, 100%로. 아, 근데
오! 와, 이게 뭐야 이게?
오, 스라크. 야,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면 그거 아시죠?
스락터.
창공스트림 봉입률이 엄청 안 좋은 거. 꽝입니다. 꽝.
아닙니다.
첫 번째 꽝.
첫 번째 깡. 두 번째 깡.
야, 봉입률 엄청 안 좋은데?
내 거는 그거 왜 이렇게 안 좋아?
짜잔. 라키, 보건곰, 야나프, 플라이, 오, 플라이, 아, 애프룡이네? 플라이곤인 줄 알았다. 애프룡, 오로라 에너지.
그러면 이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아, 진짜 안 나와. 트로피우스, 나인테일, 플러시,
오오오오오! 뭐 나올까, 뭐 나올까?
오! 히스이 모크나이프 V.
모크나이프! 앨범 가져와!
앨범, 짜잔, 짜잔, 짜잔. 앨범, 앨범, 앨범. 자, 저 누나 넣을게.
여기.
아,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네. 근데 진짜 옛날 느낌 난다.
옛날 느낌 나긴 하다.
히스이 모크나이프 도감의 등록.
와, 이게 뭐야? <laughs> 은이야, 은.
뜬뜨뜨뜨뜨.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에솔이야, 에솔. 여기요.
어? <laughs> 게임에서 S.
누나 유나이크에서 엄청 잘했잖아.
자, 다음 창공 팩도 봉입률 엄청 안 좋아요. 오, 샤님 모크나이프만 엄청 뽑고 있어요. 히스이 모크나이프 V스타. 이상한 아줌마 하던 V스타, V스타.
나 지금 금령이 나기를 금경.
금경, 금경.
잠깐만, 이거 누가 나오죠? 설마? 설마?
V 하나 나왔다.
히씨 대검기. 찬유라, 너가 넣어봐. 이제 누나 좀 까자.
넣지 말고 다 보여줘야지.
아공이 리지오.
뭐 나왔는지 보여줘야지.
난 넣을 거야.
뭐야? 두코 이봉곰 불카모스 V.
이거 누워줘.
뭐뭐 나온지 나중에 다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앨범에 놓고 보여줘도 돼.
응.
근데
그거 아닐까. 뻥이야.
봉입률이 진짜 창공스틸이 엄청 안 좋네.
요거는 봉인용이 안 좋은 게 아니고 내가
진짜 진짜 안 나와요.
진짜 안 나온다.
보셨죠?
방금 새끼들.
창공이 진짜 봉입률이 안 좋아. 계속 꽝이야.
계속 강.
저 봐봐.
라고.
지가르데 홀로카드 나왔네.
개박 났습니까?
뭐 나왔다.
개박 났습니까?
그의 매트 울트라네요!
을크랄레 그 번째지야!
찬유이 저거, 찬유이 나중에 유행어 되겠다, 야. <laughs> 저거 그 스타버스 1편을 보면 아시겠죠? 아르세우스 V 볼 때 찬유이가 했던 멘트거든요. 이야, 아이템 2개.
맞아, 내가
아, 여기다.
아, 맘먹구이 풀세고 만들고 싶긴 하고.
스피우스, 플러시, 그리지오, 데로트 VMAX!
맘먹구이 귀엽잖아. 나, 오!
괜찮아.
오! 오!
자기는
오!
CHR! 드라에나 CHR이 나왔네요.
비오니언? 누구지?
비리디온.
비기온.
전설의 포켓몬이에요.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넣는 게.
나 금색 바꾸겠누나. 어허, 그래서 뭐 나올까?
엄마 넣어줄게.
아, 아니야. 이거 뭐야. 아, 그래.
또 C, S, H, R 한 개 나올까?
CHR. CHR은 서포트 앞에 놔둬줄게요.
신비옥, 신비옥, 신비옥.
신비록 CHR.
H R. 나머지는 뭐 없는 거네.
어이구.
오, 이거.
사마자르 홀로카. 자, 너가 넣어. CHR 나오면.
CHR 좋은 거야?
몰라.
보네크에서 많이 난
꿀보이, 오조꾼, 뭐지 얘가? 일레즈, 슈퍼볼.
케이카그.
K카드다. 찬란한 히든 K카드.
케이크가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이도치 드래던치 옆에 놔둬줄게요.
뭐야 이게? 마먹을 푸드락 벌써 망쳤네?
너도 좋은 거 아니야?
아쉽게도 오케이. 아니야.
응.
반짝이는데.
빠져있다고 다 좋은 건 아니야.
그렇군.
그럼 빵을 먹어줄게.
와, 진짜 안 좋아. 사나?
난 진짜 좋아.
니 아까 좋은 거 나왔잖아.
아, 그스카.
아, 크스타.
우와, 찬열이, 우와, 대박인데.
야, 근데 진짜 배틀리전의 봉입률이 좋긴 좋다.
그래서 비싼 거 아니야?
뭔가?
응.
신상인데.
블레이버.
우와.
찬유야, 제발.
카드마다 다 넣으네, 찬열이는.
찬유야, 너도 좀 넣어줘.
응?
알겠지? 누나 좀 까야 될 거 아니야.
어, 알겠어.
아, 오케이, 세로로.
아, 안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올 줄.
찬율이는 다 좋은 거 다 나왔어.
좋은 거 안 나왔으면 나오진 안 나오는 거죠?
그래, 그렇죠.
아닙니까?
자, 창공 봉입률 엄청 안 좋아.
자,
제발 너도 넣어줘. V카드 하나 보였다. 달마카, 버공곤, 뭐야 얘, 통통코, 뭐야 얘, 단지래플, 망나뇽 V!
이거 어느, 아, 막내는 V야.
특일이 나와줘야 되는데.
난 V 크기인 줄 알았는데. 와, 한 팩 나왔까? 아니, 9팩이네?
진짜 확실히 빨리 까긴 빨리 까네.
아니.
노아키, 얘 뭐야, 두코, 고지, 영객 두루마리 비룡의 건, 보동송.
왜 이렇게 잘 나와, 난? 욕갈라기.
제 건 너무 많은 새우지네. 이게 뭐야, 메리프, 쉘공,
쌤메세드.
와, 찬율이나 카드 팩마다 다 있네.
고무글러브, 도만다.
응?
카드 팩마다 다 있네, 그러면.
아, 아니, 잠깐만. CH는 여기다.
으아!
세로는 안 되네요. 맨 뒤에만 보여줄게요. 짜잔. 나머지는 뭐 없습니다.
빵.
나머지는 뭐 없고.
야, 근데 진짜 창공 그 소문이 아니었는데 진짜 까보니까 알겠다.
네가 원해서 했잖아, 근데.
네네. 야, 나 한 팩 까볼래.
그래. 금손 찬율 출격. 자, 점쟁이 하나를 보여주세요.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찬율아?
아니, 국이 뚜꾸면 안 게?
그래요.
반짝이는데.
뭐?
코뿔이.
괜찮아.
너무 반짝이는데?
안 게. 금동 꽁숭이니까.
금손인지 똥손인지 반반이야.
엄마도 하나만 까볼게.
진짜 봉인율 안 좋아.
창공. 본인류 좋구요. 요가는 크기 나이고.
요가는 치기!
석일 좋은 거야?
솔직히 내가 금동이긴 해. 나 한 개 꼭 까볼래.
이거 반짝이는데.
지가락이 그거 전더이야. 근데.
아, 너무
야, 전설 뽑았어.
전더.
아니야, 이거 좋은 거.
전설은 맞는데 요가는 여기다 끼워버렸네.
전더는 한 개 좋은 건 모르겠어.
자, 그러면 이 박스는 간 겁니다. 알겠죠?
알겠죠?
석일 뽑으면 간 거야?
어.
끝이야?
좋은 거 나온 거니까.
아, 특일이 좋은 거야?
아니, 요가덴 말고 망나뇽 나와주지.
왜?
아, 많아요.
우린 망나뇽을 원했어.
음,
아직은 모르는 겁니다. 희망을 가져요.
그냥 가.
네, 희망을 가져요.
네가 희망을 가져야지.
네, 희망을 가집시다. 에, 봉인율 엄청 안 좋아.
에, 본인이 너무 좋아.
뭐 특일이 나왔는데 무슨 봉이라노?
일반 요가nem도 나와줬네요.
예, 본인이 너무 안 좋아.
샤샤샤샤샤샤샤샤. <laughs> 아니, 안 좋은 거 나오면 봉입률 너무 안 좋아 이러면서 좋은 거 나오면 봉입률 너무 좋아 이런 거냐고.
<laughs> 본인이 너무 안 좋아.
아니, 누나 거 왜 자꾸 야금야금.
아니, 야금야금.
그래서 봉지를 이리 다 줘.
벌레 먹는 다강인 거지가.
아, 이거 뭐 나왔다, 뭐 나왔다, 뭐 나왔다. 제도트 V V V V 나왔다, V 나왔다.
게르그. 요거는 뭐지? 내 꾸자 크기는 나올게 얘는 한 번 나오지 않나?
피아나의 결이라고.
누나한테 보여줘봐.
뭔가 트레이너 서포트 카드가 있어.
응. 오, 지금, 아니, 이거 가짜 아니지 않아?
가짜 아니야. 그냥 이도치니까 이렇게 느낀 건데.
아, 유치원?
거의 이도치존이야. 오, 뭐 있어?
유치원. 뭐 있어?
잠깐만, 나 안 깐 거 있을 건데?
요거.
아닌가?
그러니까 비닐봉지, 깐 비닐봉지 줘봐.
저기 안에 그것만 있네. VMAX인 것 같은데요?
브이믹스.
갸도스 VMAX. 하이퍼레어도 넣어주지. 마지막 한 팩.
이 만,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에!
꽉! <laughs>
그리고 오늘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 누나?
와, 꿈에만 그리던 특일과. 오늘부터 찬율이는 금찬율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내가 좋은 거 두 개나 나왔어!
이게 부의 벨트가 원탑 원티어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거가 내가 뽑은 거야.
오늘부터 찬율은 금찬율. 참고, 금손 찬율 줄여서 부르는 거예요. 자, 이제
저 안 찍혀있다가! 누나, 이거 좀 안 찍혀있어, 가짜고 아니고.
빵을 먹어봐야겠죠.
빵, 빵. 오늘 기부치 먼저 할까?
빵빵빵빵빵빵빵빵.
누나, 나 얼굴 안 보고 좀 옆에.
띠부씨 먼저. 오케이, 오케이. 띠부씨 먼저 해봅시다.
네. 기부.
냄새 진짜 그 꼬들떡 그 냄새 나요. 띠부씨.
냄새 좋아!
오, 띠부씨, 띠부씨, 띠.
기부. 지금 보이죠?
짜잔. 뜯었어요. 저 먼저 뜯었어요. 뭘까요? 뭘까요? 뭘까요?
이거 빠뽀 보이지?
뭘까요? 뭘까요? 하나, 둘, 셋!
뭘까요?
나옹, 나옹. 근본이네, 그래도.
하나, 둘, 셋.
왜? 융겔라 찬율 저번에 후딘 뽑았었는데. <laughs> 자, 일단 파이리의 하르르 핫소스빵 단면을 보여줄게요.
나! 이거는 그냥 감정 없이 그냥 먹어 계속 거야.
여러분도 아시겠죠? 안은 소시지.
여긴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찬유야, 반으로 쪼개.
보여줄까요?
반으로 쪼개가지고 누나하고 서로 교환하자.
아무것도.
아무것도. 진짜 피자빵 냄새 난다, 근데.
한번 교환해보자. 이거랑.
아, 아니. 누나는 많이 줄 건데. 요만큼?
이만큼.
한 다음에 짜잔, 파이리의 하드 핫소스.
요거.
혹시 몰라서 우유도 준비해놨답니다.
먹어볼게.
먹어볼게요. 파이리의 하르르 핫소스빵.
별로 안, 잠깐 매운가?
너무 매워.
맛있긴 맛있는데 맵네. 자, 다음 발챙이 밀크요빵.
그래서
진짜 우유 맛 난다 그냥. 슈크림 같은 그 맛 있죠?
이거보단 이게만 나오는 것 같긴 해.
근데 바질빵이 맛있긴 맛있어.
나 겉에만 이렇게 짜서 먹어볼게. 아, 소스가 매운 거네.
이거 불닭 소스를
불닭 소스 그 생각보다 나 불고기 잘 먹는 편인가?
여기 소시지 한 번 더 먹어볼게. 소시지가 많은 쪽으로.
이렇게 우리 왜 크게 해놨어? 응? 그렇게 안 나오고 크기는? 누나,
동인율.
안 좋은 게 아니고 좋은 거 아니야?
네.
엄마 안 먹어, 매운 거.
그래서 안 나온 게 그거네. 뜸들이기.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게 봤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셔서 매운 상류를 감상하시며 파리빵을 엄청 맵다는 거 감사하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